자, A, B 두 학급에 60명이 남학생, 여학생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. A학급, B학급으로. 자, 문제를 보면요. 두 학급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았더니 여학생이었을 때 여기가 분모입니다. 분모. 그러면 여학생을 이런 식으로 한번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? 여기가 지금 여학생입니다. 여학생. 자, 분모는 이 노란색에서 결정하는 거고 분자는 그 학생이 A 학급이다. 자, A 학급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분자가 결정됩니다. 이 표를 보고 그냥 답을 쓰는 거죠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여학생이 전체가 29명이죠? 29명. 그 중에서 A학급은 이 중에서 14명이죠? 이렇게 해서 답은 29분의 14 라고 쓰면 됩니다!